안녕하세요. 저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파리, 프랑스 파리에서 작업 활동하고 있는 이슬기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번에 기억의 순간의 전시에 나온 작품 세 점 중에서 두 점은 신작인데요. 어, 기억의 순간에 초대됐을 때 어, 예전에 프랑스에서 소개됐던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라는 어, 작품을 소개하게 돼서 기쁘, 기쁘고요. 서당 개 삼 년이면 풍월을 읊는다 에는 개의 옆모습 그리고 개의 늘어뜨려진 어, 귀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귀는 늘어뜨려져 있기 때문에 수직으로 누렸고요. 그리고 모퉁이에 어, 서 있는 법한 그런 어, 책이 약간 삐져나 있고요. 그러니까 한국 속담에는 어, 그림 같은 어, 어, 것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그 다분히 공동체 의식이 묻어있는 어, 속담을 이용해서 어, 이불이라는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공간에 어, 삽입을 한 그런 어, 주술적인 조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색깔이 어디서 왔는지를 찾다가 오방색이 나왔고, 그 팔십 년대, 구십 년대까지 유행했던 통영 누비이불을 이용해서 거기에 한국 속담을 기하학적 무늬로 담아보고자 시작한 건데요. 이번 기억의 순간에 어, 새로운 작품을 어, 출품하게 돼서 기쁩니다.